저희 교구청에도 드디어 자동심장 충격기가 구비되었습니다. 덕분에 보다 안전한 환경이 되었고, 자동심장 충격기는 2층 대강당 앞 쓰레기통 위편에 설치되어 있으며 이 위에 안내문도 부착해 두었으니 안내문을 참고하셔서 걱정 말고 건물을 사용하세요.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저거 뭐지? 저 빨리 저거 가져와. 야, 괜찮아? 괜찮아? 위급 상황 발생 시에는 당황하지 말고 정확한 지시를 내려주세요. 안경 쓰신 분 119에 전화해 주시고 반팔 셔츠 입으신 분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와 주세요.
아유, 거기 119 띠가 여기 사람 쓰러져 쓰다 사람. 아이고, 여기 어디고 여기. 아이고, 여기 그 교구청 마시 교구청. 아이고, 교구청 교구청. 아이, 교구청 모르고 아이고, 교구청 교구청.
네?
위치를 말할 때는 주변 큰 건물이나 정확한 주소로 말해주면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여기 중앙성당 옆 하얀 건물인데요. 주소가 관덕로 8길 14.
갑작스러운 상황에 안내문을 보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 사용법은 평소에 알아두세요. 자동심장 충격기가 도착해도 심폐소생술은 멈추지 마세요. 자, 그럼 올바른 사용법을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괜찮으세요? 정신 차려보세요. 괜찮으세요? 환자 발생! 환자 발생! 거기 안경 쓴 여자분 119에 전화해주시고 그 옆에 반팔 셔츠 입은 여자분 AED 가져와 주세요.
장비 작동 정상, 성인용 패드. 환자의 상의를 제거하고 패드를 그림과 같이 색깔에 주의하여 밀착되게 붙여주십시오.
자동심장 충격기에서 필요한 절차에 따라 음성으로 사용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기계의 안내를 주의 깊게 들으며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계속해주세요. 접근 금지! 접근 금지!